아랍춤, 터키춤 노래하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오, 사람 많아졌습니다. 불가리아, 그리스에서도 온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건지 아침부터. 오늘은 에디르네의 독립의 날, 자유의 날 행사라고 합니다. 비가 오는데도 감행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주 간단하게 끝내서 좋습니다. 여기는. 비 오는데 여기서 오늘 밤 무슨 행사 한다고 준비하는 모양입니다. 양갈비 5대와 소고기를 사가지고 고기 굽는데 가지고 와서 숯불을 살리고 있습니다. 고기에 칼집을 내고 소금과 파슬리를 뿌리고
Ya bir dakika
뒤집어서도 소스를 뿌립니다.
Bir dakika da. Ya.
바베큐 양념을 칠하고 숯불 위에 올려놓고 부채질 하면서 불을 살리고 한번 뒤집어서
Akamaz.
소고기와 양갈비가 불에 노릿노릿하게 구워지고 있고 한 번 더 뒤집어서 불 가까이 대놓고 있어.
Bir kere severim, tam severim.
다 구워져서 하나씩 접시에 담아서. 날씨가 추워서 고기를 안에서 먹고 있습니다. Canakkale 가는 길. 대부분 평원이라 농사를 많이 짓고 있습니다. 에게해 파랗습니다. 에게해 모습이 멋있습니다. 에게해를 차나칼레 대교를 통해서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제 정상에서 내려가는 겁니다. 건너온 연육교입니다. 구름하고 에게해가 멋있게 보이네요.
길은 시원하게 잘 뚫려 있습니다. 이 버스도 카드만 받아서 어떤 사람한테 17리라 주고 좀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와플 파는 가게인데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와서 먹어봐야겠습니다. 여기 차나켈레의 도시에 왔더니 여기 화려합니다. 뭐 배들도 많고 여기 요트들도 많고 날씨도 좋고 여기 뭐 식당들도 많고 이렇습니다. 이쪽 길 옆으로는 카페, 식당입니다. 음악 하시는 분도 계시고 다 이런 카페들입니다. 여기 분위기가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길에서 물고기도 팔고 있습니다. 이런 물고기도 있고 이런 물고기들도 있습니다. 트로이 목마가 여기 서 있네. 뱃속에 30명이 들어가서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그 전설의 목마. 여기서 와플 하나를 시켜 봤는데 저기서 와플을 저렇게 지금 굽고 있어요. 와플을 지금 꺼내서 컵에다 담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뭐를 칠하고 뭐 초콜릿인지 많이 칠했습니다. 근데 바나나 같은 거 집어넣고 여러 가지 집어넣어서 제가 그냥 <laughs> 주는 대로 먹겠다고 했습니다. 모두 뿌려서 주시고 이 와플을 50리라를 줬더니 10리라를 거실러 줬습니다. 즉 40리라 와플인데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아름다워 보이고 저 탑 조명이 저녁에 분위기를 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무슨 골목인데 불빛이 좀 이상해서 한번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바, 술집 같은 데네. 이 사람은 56세 은퇴해가지고 이 오토바이 가지고 이 전 세계를 여행 다닌다고 합니다. 한국도 왔다 갔다 그럽니다. 그래서 저도 이 사람 오토바이 한번 타봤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에게를 건너가는 보트를 타기 위해서 표를 15리라에 끊어서 이 배한테로 가서 차도 싣고 맨 위에 층으로 올라왔더니 한 명도 없어.
빗방울도 조금 떨어지네. 이쪽은 다른 배들도 있고 저쪽 도시도 가나 본데 파도가 좀 있습니다. 바람도 세고 빗방울도 떨어지는데 날 잘못 잡은 거 아닌지 모르겠네. 에게해를 건너가는 중. 파도가 높아서 빗방울도 약간 치고 항구에서 점점 멀어지고 여기 파도의 그 하얀 물살. 이 배를 타고 이 에게해를 건너가는데 바람도 세고 빗방울도 약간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앞에 있는 킬릿바이르 도시에 15분 정도 걸려서 도착하고 있습니다. 바람도 세고 물살도 세고. 도착하니까 마을버스 같은 게 기다리고 있고 이게 식당 하나 딱 보이네. 나머지는 썰렁. 비 오는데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어. 큰 성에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안 되겠다. 도착했더니 비가 많이 와서 이 정도로 하고 다시 배를 타고 돌아가는 기로 결정. 배 안에 들어오니까 훈훈해서 아주 좋네요. 에게에서 낚시하는 분, 바람도 세고 물살도 높고. 이게 고기 잡는 배라고 합니다. 배가 좀 세련되고 이쁘네. 아침인데 좀 한가합니다. 거리의 터키 찻집. 여긴 거리가 다 이렇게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 이런 거리가 길고 옆으로도 넓게 골목골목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골목 어디에나 있는 터키 차 마시는 커피숍. 길 바닥이 돌로 돼 있어서 걷기가 쉽지 않습니다. 분위기 있는 곳에서 와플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트로이 목마에 오랜만에 햇빛이 비쳐서 선명하게 깨끗이 잘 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평일날 이 찻집에 모여서 차 마시는 게 일인가 봅니다. 수요일날 3시 반인데 찻집이 꽉 차 있어요. 길거리에서 홍합에 밥을 넣은 거를 팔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니까 이 옥수수집이 문을 열었습니다. 여기서는 마작하고 포커하고 이렇게 시간 보내고 있어요. 이 홍합을 주문을 했는데 손으로 까고 있습니다.
하나에 5리라 그래서 10개를 주문했는데 아주 쉽게 까고 있어요. 이 홍합살 안에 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녁거리가 사람은 없어도 분위기는 있어 보입니다. 이런 길들이 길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물선이 생각보다 빨리 갑니다. 다른 배들도 떠 있고. 이 와플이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나왔습니다. 양도 많고 달기도 하고 그런데 괜찮습니다. 숙소 정원 분위기. Firework 하는 것도 있고 저쪽은 술집. 오늘은 에제밧 가는 배를 타러 왔습니다. 탑층에 올라왔더니 여지없이 사람이 하나도 없네. 지금 이분이 이거 좀 먹어보라고 해서 한번 좀 조금만 먹어보려고 합니다. 뭔지 잘 모르겠는데.
I think so like.
오케이. Yeah.
Not too much sugar.
Yeah. 오케이, thank you. 오늘은 바람은 불지만 비가 안 와서 그나마 다행. 지금은 이 배를 타고 에자밧을 가고 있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저기 배는 차나칼라로 돌아가고 갈매기도 나를 쫓아오고 에제밧 항구에 배가 들어서는데 여기 물이 잔잔하네. 25분 정도 걸렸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여기는 건물들이 좀 있습니다. 항구 옆에 횟집이나 수산물 시장 있는 게 아니라 다 도넛집이 있습니다. 수족관 있는 식당이 하나도 없습니다. 공원에 야자수도 심어놓고 저기 큰 배 정박해 있고 여기는 참호 속에서 전쟁하는 조형물을 해놨습니다. 죽은 사람들도 있고 참호 속에 들어가서 싸우는 사람들. 돌아가는 배표를 사서 배 안으로 들어가고 제일 높은 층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잘 있거라 에제밧. 저녁 되니까 여기 fire를 해놨습니다. 차나칼라 숙소인데 날씨가 쌀쌀한데 모닥불을 피워놨습니다. 아주 따뜻하고 좋습니다. 분위기도 좋고. 분위기가 다들 괜찮습니다. 아침이 준비 안 돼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일인지. 아침을 이렇게 직접 여러 가지로 챙겨줬습니다. 과일 시리얼은 제가 좀 더 달라고 했습니다. 두 그릇. 차나칼라의 아침 모습. 스타벅스도 있고.
물고기 입에서 나오는 미끄럼틀. 주거 건물이 있고 앞에 넓은 공간, 그 다음에 배 선착장들, 낚시하는 사람도 많고 고기도 꽤 잡힙니다. 주문하고 밖에 나가서 기다리라고 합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먹어보니까 맛있습니다. 추천합니다. 치킨 커리를 주문했는데 24분 만에 나왔습니다. 닭고기도 많고 역시 맛있습니다. 생선을 먹는 고양이 잘 먹습니다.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냐가 실감이 납니다. 에게해의 석양. 이쪽은 석양, 해 지는 곳, 이 반대편 하늘인데 해 지는 쪽보다 더 밝습니다. 바다 건너편 마을 야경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인데 큽니다. 야채 종류도 많고 올리브. 여기서 오렌지를 1kg를 달라고 그랬는데 1250원에 오렌지 4개를 줬습니다. 하나를 까서 먹었는데 맛있어서 하나를 더 까서 먹었어. 그리고 1kg를 더 사러 왔음. 1250원. 바꾸네. 아이발릭 가는 길. 저기 에게해 배가 하나 떠 있습니다. 아이발릭에 도착했더니 50번 버스가 시내 간다 그래서 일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 숙소가 200년 됐다고 그러는데 안에 들어온 벽난로도 있고 이런 기둥도 있고 위에는 나무로 되어 있는데 나무는 소리가 꽤 많이 납니다. 숙소 주변 환경, 골목에 이렇게 색깔을 화려하게 칠해놓은 집들이 있습니다. 이쪽은 식당 골목 같습니다. 식당들이 여러 개 컬러풀하게 있습니다. 이쪽은 약간 어두침침한 에게해인데 이 바닷물을 돌로 막아놨네. 분위기는 좋은데 이쪽도 식당이 있으면서 이렇게 물을 막아놓고, 이분은 물고기 밥 주러 왔습니다. 여기다 그냥. 이 앞에는 고기들이 꽤 몰려들었습니다.
바이면서 음식점. 여기는 뭐 커피숍 바다 옆에. 분위기 좋은 데는 이렇게 자리 다 잡았습니다. 도시의 중심가인데 야자수도 있고 이곳에는 버스 회사 사무실이 있어서 버스표 구매하기가 용이합니다. 이건 뭐 하는 데 쓰는 밴디? 바닷물을 막아서 만들어 놓은 도시. 오늘은 바람도 없고 바다도 잔잔하고 저 앞에 요트들도 많이 정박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아이발릭인데 부두가 바다가 잔잔해서 카페 분위기 좋습니다. 환전소가 없어서 은행 가서 물어봤더니 이 금방에서 환전하라고. 글라스 아트 하는데 들어왔는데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색깔로 만드는 것도 있고 글라스 파우더로 만드는 것도 있고 종류가 다양하다고 하는데 이 사람 혼자서 이걸 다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질러서 만드나 본데 이분이 선물을 하나 줬는데 내가 못 들고 간다고 그냥 여기 사양했습니다. 도시가 이렇게 작은 골목으로 컬러풀하게 되는데 바닥이 이래서 걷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커피집 옆 골목 단풍이 이쁘다고 여기서 사진을 찍으라고 합니다. 해산물 식당인데 지금 시간이 아니라서 조용하네. 이쁘게 거리를 장식을 했는데 팝, 맥주 파는 곳. 이 부두에는 관광배, 잠수배 뭐 이런 것들이 정박해 있는 것 같습니다. 고기 잡는 배도 저쪽 위에 좀 있고, 이쪽은 물이 범람해서 저기 소리가 들리고 그러는데, 근데 이거 파도 세면은 물이 안 넘치나 불안불안. 이분이 고기를 잡은 것 같습니다. 에게에서 잡은 물고기를 아침에 팔고 있습니다. 이분은 배 안에서 생선 손질을 합니다. 그리고 판매합니다. 구경하고 있으니까 배 안에 들어와서 보라고 하는데 들어오니까 고기가 이렇게 있고, 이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입이 쫙 나온 고기가 이 안에 있습니다. 식당이 커서 널찍합니다. 옆에 에게해가 보이고 이쪽은 배들도 많이 정박해 있고, 저기 지금 양갈비를 굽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분들이 쳐다보고 있고. 양갈비를 시켰는데 원래 3개 나오는데 4개를 주네. 돈을 더 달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갈비 4대가 나왔어. 빵, 샐러드, 소스. 빵을 즉석에서 튀겨서 파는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데 도너스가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laughs> 도너스가 이렇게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구경하고 있는데 이 도너스 한 방지를 줬습니다. 4개 들었네. 이게 이분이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지 40일 되는 날 자선 행사를 베푼다고 합니다. 이 모든 비용하고 모든 비용을 이분이 다 댄다고 합니다. 참 이게 하나의 그 전통이라고 하네요. 자선을 베푸는 게. 며칠 동안 여기 텅텅 비어 있더니 오늘은 장이 섰는지 꽉 찼습니다. 여기도 장날이 있는 듯 <laughs> 여러 가지 팔고 있는데 양말을 쫙 연결해 놨습니다. 여기는 우선 이상한 잎 같은 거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연산을 반반 달라고 했습니다. 천 한 300, 400원? 여기서 무슨 연설하고 있습니다.
Dolmuşla gidip geliyoruz. Halkımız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 카페에 사람이 잔뜩. 영화 찍으려나? 영화 촬영기가 있네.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붓고 계란은 이물질이 묻어 있어서 깨끗이 씻어서 계란을 깨서 후라이를 시작합니다. 적당히 후라이가 됐으면 오렌지와 오늘 아침을 해결합니다. 이분이 지금 제가 거기 어디 가고 싶다니까 태워준다고 합니다. 지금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습니다. 동네를 벗어나니까 이런 곳이 보이네. 저게 양들도 보이고 자연산 닭들도 보이고. 터키차 한 잔을 시켜놓고 안이 따뜻합니다. 이건 높은 곳에 올라왔더니 날씨가 좀 쌀쌀한데 전망 좋습니다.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 저 위에 산 봉우리에 구름도 눈도 덮여 있고 에게해 바다에 섬도 떠 있습니다. 집들하고 섬하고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보기 좋습니다. 동네도 보이고 있습니다.